선선한 바람이 나뭇잎을 스치는 가을. 충북 옥천군으로 향했습니다. 반갑게 맞아주는 강아지 소리를 따라 찾아간 집. 그런데 아무리 둘러봐도 사람이 살만한 집은 보이질 않습니다. 드디어 포착한 집 한 채. 나무와 꽃, 자연과 삶의 지혜가 빚은 노부부의 평화로운 집. 해피라이프 집 사람이 만나봤습니다. 집에 대한 철학과 애정이 가득한 김덕용 이미자 부부의 집입니다. 이 집과 함께한 지도 어언 8년. 집도 주인 따라 나이를 먹어갑니다.
어머, 이 빨래줄대에 먹은 거 봐. 이거 어떡해? 작년에 맸던가 그랬는데 1년 동안 그러니까 저만큼 들어간 거야. 오동나무 속으로 이렇게 데크가 들어갔잖아. 그래서 아우, 나무도 아프지만 아, 이거 어떡 해야 되나. 이거요. 이거 좀 먼저 고쳐야 돼.
아유, 자르면 되지.
이 안까지 들어갔어, 이거. 톱 없어? 톱 있잖아, 집에. 그거 톱 있으면 좀 잘라봐.
시큰둥하던 남편이 슬쩍 연장을 챙겨오는데요. 아닌 척해도 아내의 말이 신경 쓰이긴 했나 봅니다. 아내의 흐뭇한 시선을 받으며 톱질 몇 번 하니 단숨에 문제가 해결됩니다. 남편 김덕용 씨는 나무를 잘 다루는 재주꾼이라는데요.
그럼 데크를 다 직접 하신 거예요?
아, 예.
아, 이걸 혼자서?
아이고, 집도 짓는데 이거
집도 짓는데. <laughs>
설계 일을 시작으로 지금은 농가주택 보수 전문가가 된 김덕용 씨.
일하는 걸 그렇게 싫어하지를 않고 즐기는 것 같아. 집 짓는 일을. <laughs> 즐기니까 하지. 하기 싫으면 하겠어.
이거 카메라 왜 찍어요?
좋아서.
재밌죠? 예? 또 이렇게 찍힌 결과 보면 좋잖아.
예.
똑같아요. 집 짓는 거.
저희 편집할 때 힘들어요.
생각하고 찍어요. 예? 예? 아니, 이건 여담인 막 이것도 다 컷.
제작진에게 조언도 아끼지 않으시네요. 자, 나비가 안내하는 집입니다. 녹음 우거진 마당 초입이 꼭 숲속 오솔길 같은데요.
이건 전라도까지 가서 주워온 돌이야.
<laughs>
어느 게?
저 돌이?
길 확장을 할 때
예.
깨놓은 거.
바위 막 부시잖아.
예.
그럼 이제 그런 돌들 주워 옮겨. 이쁘잖아, 돌.
저 위에 저렇게 착착이 쌓여있는 돌은요.
예.
버린 돌도 다시 보자. 남들이 버리는 것 하나라도 이 집에선 훌륭한 자재가 됩니다.
마을에서도 외진 언덕에 위치한 집. 8년 전 부부는 아무도 살지 않던 헌집을 사서 직접 보수했다는데요.
한 1억 조금? 1억 이쪽 저쪽. 땅이 한 7,500에서 8,000 정도, 집 짓는데 한 3,000 몇백 정도 들었어요. 그래서 한 1억 1,000 정도?
집에 대한 부부의 철학은 안에 들여다보면 더욱 잘 녹아 있습니다. 따뜻하면서도 화려한 느낌의 안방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벽을 두른 이것은 편백나무입니다. 피톤치드와 항균 효과를 잡은 건 물론 따뜻함까지 사로잡은 천연 벽지입니다.
1,000 정도 이렇게 내가 해달라고 해서 이렇게 한 거예요.
농가주택의 구조를 그대로 살린 일자 구조도 인상적인데요. 식사 준비에 나선 아내를 따라 주방과 거실로 향했습니다. 자연광이 쏟아지는 거실과 주방에도 부부의 개성이 담겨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공간은 아일랜드 식탁으로 구분지었습니다. 알록달록한 색감이 인상적인 아일랜드 식탁은 자투리 타일을 활용해 남편이 직접 만든 것이라는데요.
이거 붙이는 것보다 저벽 붙이는 게 더 힘들었어요. 저벽.
저벽?
남편의 노력이 가장 많이 들어간 것은 주방 벽입니다. 기와로 쓰던 돌을 하나하나 벽에 붙인 말 그대로 벽돌 장식인 셈인데요. 아내가 낸 아이디어를 남편의 손끝에서 완성시킨 부부 합작품이죠. 뿐만 아니라 화려한 색감을 자랑하는 천장 장식도 아내 머리와 남편의 손이 만든 합작품이라는데요. 거실 한쪽에는 남편이 직접 만든 난방용 벽난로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뭐 대리석도 붙이고 뭐 별거 많아요. 근데 꼭 자재에 연연할 필요는 없다고. 왜냐하면 불만 어떻게 연기 안 나고 그렇게 잘 타느냐, 이제 그게 제일 중요한 거죠.
난방용으로 만들었지만 구이 요리를 할 때도 요긴하게 쓰이는데요. 불필요한 거치대를 빼고 기본에만 충실하다 보니 활용도가 높아진 거죠. 소박하고 가식 없는 부부의 성격은 밥상에서도 나타납니다.
밥 조금씩 먹어야지. 예.
텃밭에서 가꾼 고추와 구수한 된장, 수추로 잘 구운 조기까지. 허례허식 없는 노부부를 꼭 닮은 밥상은 평범하지만 건강을 가득 담았습니다.
저 생선 하나 먹어. 응?
식사를 마친 아내가 조용히 제작진을 부릅니다.
여기는 이제 그냥 여기도 두 단 내려가서 우리 화장실인데 그냥 이렇습니다.
화장실 벽도 어김없이 편백나무가 두르고 있네요. 여기에 알록달록한 타일과 꽃장식까지 어울릴 듯 안 어울릴 듯 나무와 꽃이 나름의 조화를 이루며 화장실의 안락함과 화사함을 책임집니다. 건식과 습식 모두 사용이 가능한 바닥은 부부의 지혜가 담겨 있는데요.
돈 주고 산 건 냉장고, TV, 에어컨 그거야.
저기 저 여자.
뭐? 나? <laughs>
데려올 때 돈 주고 사오고 또 지금도 계속 돈 들어가잖아.
좀 그런 거 같고.
아내 이미자 씨가 가장 아끼는 공간을 보여주겠다며 2층으로 향합니다.
이렇게 가서
여긴 뭐 하는 곳인가요?
여기 제 작업실입니다.
작업실 곳곳에 예쁜 꽃으로 만든 작품들이 가득합니다. 사실 이미자 씨는 압화 작가로 활동 중인데요. 귀촌한 후 취미 삼아 시작했던 것이 전시회와 강연을 할 정도로 예술성을 인정받은 것이죠. 집안 곳곳에 있는 가구들도 아내가 직접 꽃으로 꾸민 겁니다. 그중에서도 가장 아끼는 가구가 있다는데요.
이 오동나무 이 가구는 우리 집 아저씨가 만들어준 거예요. 오동나무를 제재소에 사다가 이게 다 오동나무 만들어준 거예요.
서로를 아끼는 부부의 배려와 존중이 잘 녹아든 가구가 된 거죠.
<laughs> 많이 했어. 이거 어떻게 하고 나면 아유 힘들었겠다 하는 생각도 들죠.
모처럼 찾아온 여유를 즐기고자 부부가 산책에 나섭니다.
아이고 여기 깨끗했었는데 꽃 좀 딸까? 따봐 좀 몇 개
아저씨는?
아, 됐어.
따봐.
아, 무슨 꽃을 따라 그래, 남자가.
<laughs> 아, 이쁘겠다.
아이,
<laughs> 이쁘겠다. <laughs> 아이고 죽겠네.
같은 듯 다른 듯 조화를 이룬 집처럼 긴 세월 함께한 노부부도 서로를 품어주는 인생의 집이 됩니다.
아니 돈이 많이 들어가면 집이 아니고 그건 재산이야. 그래도 내가 살기 좋고 살기 편하니까 그게 제일인 것 같아.
꼭 있어야 되지만 그게 살기 편하고 그냥 살기 편하면 좋은 거죠. 그게 작품이지.
나무를 닮은 남편과 꽃을 닮은 아내. 노부부는 오늘도 꽃과 나무 그리고 삶의 지혜로 집을 만들어갑니다.